당진아재입니다. 줌 유압 브레이크 우측편입니다. 우측편이고, 지금 뒤쪽에서 봤을 때 우측에 장착되죠. 호수는 이제 딸려가고요. JOOM이라고 적혀있습니다. JOOM. 헷갈리는 게 말리는데 JOOM이라 적혀있고요. 까만색으로 돼서 빨간색하고 얘하고도 호환되는 거죠. 잠시만요. 빨간색 얘하고도 호환되는 거죠. 줌이라고 적혀있고 유압 브레이크고요. 줌이라고 적혀있는 유압 브레이크 있죠. 전기자전거 전동 킥보드 유압 브레이크 이라고 적혀있는 유압 브레이크. 뒤에서 봤을 때 우측 고정형의 뒷캘리퍼입니다. 뒷캘리퍼 까만색 부품이고 빨간색도 있습니다. 앞캘리퍼가 있고 뒷캘리퍼가 있거든요. 앞캘리퍼 140에 160 적혀있습니다. 140에 160 디스크를 써도 된다. 하고 요거 보시게 되면 이 플레이트가 낮은 게 있어요. 플레이트가 낮은 게 이게 앞쪽이고, 플레이트가 높은 것이 밑에 하부, 플레이트가 높은 것이 좀 길죠. 높은 것이 뒤쪽, 여기에 낮은 것이 앞쪽입니다. 그래서 앞쪽, 뒤쪽 구분해서 가져가시면 됩니다. 앞쪽이냐 뒤쪽이냐. 그렇습니다. 당진아재였습니다.